오늘도 저희들은 족두리봉을 통해서 향로봉, 비봉을 이어지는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또 두 번째 1월 산행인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고 오늘 열심히 산행해 보겠습니다. 쫓아주세요. 항상 족두리봉을, 불광동을 통해서 이 족두리봉을 탈 때면 항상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한번 마음 탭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은 제 옆에 자체를 담당하는 우리 이자은 배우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잔씨.
안녕하세요.
아까 내가 잠시 뭐 들리는 이야기로는 요번에 영화 두 편이 그 뭐 전주영화제도 가고 그리고 또 시사회도 한다고 하시던데 그 영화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해 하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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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. 아, 네. 아, 일단 첫 번째 영화는 서울예대 장두희 교수님께서 주연을 맡으셨어요.
아, 장두희 선배님이 주연을 맡으신 영화.
네. 어, 제목은 까땜유.
오호, 제목이 혹시 짧게라도 뭐 줄거리 아니면 뭐 씬 하나만 얘기해 주신다면?
네. 네. 사회 풍자극이에요.
네네.
사회 고발성 영화고.
네. 영화 얘기를 뭐 마저 하자면, 그래서 그게 언제 개봉하나요?
네. 아, 그래서 이제
언제 뭐 아니면
건대 CGV에서 시사회를 합니다. 제가 관객과에 대한 처음이거든요.
그렇구나.
그래서 예, GV는 처음이고 무대 인사도 이제 독립영화관이나 이런 데서 많이 했는데 어떻게 좀 감사하게도 건대 CGV에 선배님이 서셨던 그 자리에 제가 선다고 생각하니 참 기쁘고요.
GV를 이제 하신다는 얘기인데, 두 번째 영화, 그러니까 전주영화제에 또 출품작 있죠?
네네.
네네.
그거는 이제 작년에 이제 고봉수 감독님이라고 같이 우연히 작년에 5분짜리 영화를 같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거기서 그냥 한 씬?
한신 나오는 짧은 영화였는데,
네. 애드립을 좋아하시는 감독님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는데 감독님이 막 웃으시면서 저한테 나중에 촬영을 다 끝나고 오셔서 아, 이렇게 실력자를 몰라봐서 연기를 너무 잘하신다 이러면서 저한테.
입에 발린 말은 아니죠?
<laughs> 그래서 제가 장편 영화를 준비 중인데 꼭 네.
모시고 싶다.
그렇게 스카우트 제의를 하신 거예요.
오. 그래서 그 영화가 이제 전주 국제영화제 출품작이 된 거고, 제목은?
네. 네네. 제목은 습도 다소 높음. 평범한 일상에 이제 코로나와 이 습도 높은 여름에 짜증 지수가 높은 사람들 얘기를 이제 재미있게 그린 코미디.
재밌게 담은. 아, 언제 그건 뭐 전주영화제 언제죠?
응.
시작이?
전주영화제 시작은 4월 며칠로 알고 있고요. 4월 네, 28일 정도로 알고 있고요.
요번 달이네. 그럼 그 방영되는, 상영되는 날은?
저희는 이제 4일 상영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5월 4, 5, 6, 7?
혹시 이제 자기 이자은을 좀 누구한테 소개할 때 한번 자신감 있게 자기 한번 뭘로 소개할까요?
무명 배우. 네. 네.
어떻게? 우리 관객들한테 저는 어떤 사람이고 뭐 하는 사람이고 앞으로 어떻게 뭐 좀 봐달라.
네.
어떤 얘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배우 이자은입니다. 배우로서의 삶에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, 한 26살 때까지 이제 평범하게 연기의 꿈을 요 가슴속에 담고 살다가 이제 27살 때 연기 시작하자 하면서 서울예대에 입학을 했습니다. 그리고 졸업하고 지금 연기 활동을 계속하고 있고요. 그리고 노래도 조금 하고 있어요. 앨범도 지금 3개를 디지털 싱글로 발매했고요.
아, 다 싱글로.
그다음에 얼마 전에 트로트까지 발매를 했습니다.
오. 와, 와.
네.
혹시 뭐 제목 하나 얘기해 주신다면?
제목이요?
우리 찾아볼 수 있게.
꼭 찾아보셔야 된다면 <laughs> 최근 거부터 이자은의 와요 와요라는 트로트 곡인데, 네, 그 이제 뮤직비디오가 얼마 전에 나왔어요.
네네네. 와요, 와요. 오, 와요. 재밌네. 와요, 와요. 오, 뮤직비디오도 벌써 찍었고. 오.
네, 그래서 이제 <laughs> 선배님, 저희가 이제 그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왜 저 안 불렀어요? 아, 개런티 먹기 때문에.
네, 저야 뭐 <laughs> 당연히 선배님 출연해 주신다면 감사하지만 일단 연기를 중점으로 열심히 배우니까.
네네. 어차피 배우는 탤런트가 많으니까 다 뭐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아요.
네.
예.
네, 뭐든지 주어지면 열심히 하는 그런 성향의 사람, 여배우? <laughs>
올해는 왠지 맘산악회를 통해서 우리 자은 씨가 6개월 정도 산을 탔는데 역시 그 산의 기운이 주는 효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네. 네. 그런 것 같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말에 대해서.
네, 그러니까 제가 산을 지금 열심히 타다 보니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, 제가 정말 그 오랜만에 만난 분들이 너 왜 SNS에 산 사진만 있어?
좋은 일이 생기죠. 그러니까.
그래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재밌어요 이랬더니 너무 보기 좋다고, 너 그렇게 건강하고, 예, 활력 있고 자기 관리하는 모습이 너무 좋다고 계속 꾸준히 산 타면서.
아. 그러니까 건강해 보이고 웃고. 그래. 아니, 지금 이렇게 아까 보니까 피부가 너무 좋으시네.
예.
얼굴도 너무 맑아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이런 걸 관객들이, 시청자들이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, 예뻐요.
네. 피부도 좋아져요. 네. 클로즈업 하면 다 도망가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화장 안 떠, 화장 안, 예.
뭐 하나 하나씩 눈, 코, 입 세밀하게 하나씩 하나씩 한번.
아,
네, 알겠습니다.
예, 코는 좀 세우고 싶은데, 예.
자, 여기 잠시 이제 인터뷰, 맘터뷰 좀 마시고, 이제 다시 우리가 좀 갈 길이 멉니다.
<laughs> 네, 아, 네.
가시면서 한번 또 하시죠.
네.
자, 오늘 그 맘터뷰 하고 또 우리 이제 뭐 점심도 먹고 이제 상모에 올라왔잖아요.
네네. 네.
오늘 그 맘산악회 또 오랜만에 2주 만에 오셨는데 오늘 소감 짧게라도.
아, 네. 2주 만에 오니까 고향에 온 것 같은 <laughs> 느낌.
<laughs>
이제 어느새 맘산악회가 저의 삶의 필수로 서서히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의 원동력이 되는 곳.
네. 한 주의 근심 걱정이 다 없어지고 정말 아름답구나, 세상의 자연이 아름답구나, 세상이 아름답구나.
우리 또 맘산악회 시청자들한테 뭐 빨리 인사하시죠 오늘.
네. 오늘 맘터뷰를 제가 하게 됐는데요. 배우끼리 이렇게 산을 타서 에너지를 받나 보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, 그냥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산에 오시면 많은 자연의 기운을, 산의 기운을 이렇게 받아가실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촬영을 하지 않고 이럴 때 굉장히 많이 좀 아프고 맨날 체력이 없고 링걸 맞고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산을 몇 주 같이 타다 보니까, 맘산악회와 함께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건강해졌다고 주위에서도 많이 놀랍니다. 여러분들도 꼭 산을 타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산이 주는 정말 반가움, 이 바람, 우리 지금 느끼죠, 이 바람. 이 바람과 저 하늘 보세요, 구름.
네. 아, 태양!
구름과 태양.
네.
그 다음 우리가 저 바람은 초록빛 색깔들. 그 다음에 저 능선이 아름답고 있는 힘들.
아, 맞다, 저기.
진짜 바위로 서서 화강암이 툭 서는 그 힘, 그 기운들이 바로 산을 타면서 배우는 것 같고 얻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산은 항상 묵묵히 있지만 엄청 많은 기운을 품고 있는 곳이에요. 이 품고 있는 곳에 제가 왔고 우리 또 자은 씨가 왔고, 그러니까 우리가 모자랐던 밑바닥 에너지를 다시 한번 보충해서 가는 곳이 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산은 위대한 것 같습니다.
네.
그렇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앞으로 맘산악회 계속 뭐 타실 거죠?
아우, 저는 우리 대장님께서, 예, 16년, 17년, 20년, 50년, 예, 열심히 한번 <laughs> 좌자은을 지키면서, 예, 열심히 따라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아무 다시 뭐 맘구합니까? 맘산악회 화이팅!
맘산악회 화이팅!
감사합니다.